지금 내가 PD수첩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날짜가 2021년 11월 16일이거든요. 혹시 못 보신 분은 11월 16일 화요일 PD수첩 재방송 한번 직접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내가 몇 가지 메모만 남기겠는데요. 쿠팡에 가격이 저렴한 거 사지 마세요. 중국이 우리나라 거 전부 도용해가지고 짝퉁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제품으로 사칭해가지고 판매하는데요. 거기까지는 그렇다 치고 제품이 형편없는 불량이라고 하네요. 불량을 속고 사는 소비자도 손해를 보는 거지만 피해를 보는 거지만 우리나라 기업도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해요. 국민 여러분 모두가 애국심은 다 있으시죠? PD수첩 재방송 보시고 쿠팡에 있는 거 쿠팡뿐만 아니라 모든 사이트에도 같은 제품을 싸게 판매하는 거 사지 마세요. 좀 비싸도 좋은 거 사세요. 그게 애국이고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일입니다. 고맙습니다.